안녕하세요. 저는 신학과 전공이고 그리고 선교문화복지학과를 부전공으로 졸업한 십삼 학번 조형찬입니다. 저는 현재 사회복지법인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사회복지법인에서는 이제 뭐 복지관이나 그런 복지시설 같은 곳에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어, 지원해주고 또 관리 감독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일은 뭐 특별한 뭐 에피소드나 이런 거는 없는데, 저희 뭐 신학과가 저희 학번의 좀 특성일 수도 있겠지만 어, 신학과는 아무래도 타과들이랑 사실 어울릴 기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저는 사회복지 공부를 했으니까 사회복지 수업은 선교문화복지학과 학생들뿐만 아니라 타과들도 많이 와가지고 수업을 듣는데, 그 수업을 하면서 타과의 다양한 친구들과 선후배들도 많이 알게 돼서 그분들하고 같이 이제 교제도 할 수 있게 돼서 어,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남고, 그분들하고 같이 공부도 하고 또 식사도 같이 하고 나가서 놀기도 하고 했었던 것들이 어, 지금도 기억에 남고, 그분들은 아직도 제가 연락을 하면서 좀 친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군대에 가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제가 무엇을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사회복지에 대해서 생각이 나가지고 학교에 한번 사회복지 교수님하고 상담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 그래서 휴가를 나와서 어, 저희 손신 교수님한테 상담을 요청했거든요. 그래서 손신 교수님께서 제가 휴가 나왔을 때 저랑 이제 상담을 해주셨는데, 손신 교수님께서 어, 타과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어, 제 이야기를 진짜 잘 들어주시고 또 덕담도 많이 해주시고 좀 사회복지가 어떤 고, 어떤 일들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잘 말씀해 주셔서 그것을 계기로 제가 사회복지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손신 교수님이 기억에 많이 남고, 또 제가 복학한 후에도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했었던 것들이 기억에 많이 남아서 지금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뭐 취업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뭐 다른 훌륭한 선배님들처럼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솔직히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근데 다만 좀 제가 바라는 점, 그리고 제가 지금 요즘 좀 느끼는 점은 좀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자신의 한계를 그냥 여기까지다라고 이제 제한해 놓지 않고 어, 나는 어디 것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자신감을 갖고 다 도전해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취업을 하기 전에 자기 개발하는 것도 좋지만 취업을 한 후에도 취업해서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도 열심히 하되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서 자기 역량을 좀 이렇게 늘려나갔으면 좋겠다 좀 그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저 또한 지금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후배님들도 자기 개발을 끊임없이 하셔서 자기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고, 또 그런 선배들이 많아졌을 때 후배들이 그 선배를 통해서 도전도 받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하고 자기 역량을 강화시키는 그런 후배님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선교영어학과를 졸업한 이다현입니다. 현재 하는 일은 꿈이 현실이 되는 곳, 꿈꾸는 문화놀이터 뜻이라는 기업에서 기획과 회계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일은 꿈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 뜻을 이루는 곳이라는 게 저희 이름 슬로건이고, 그리고 저희는 사업을 기획사업, 교육사업, 거점사업을 하고 있고, 기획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시민 주민들이 어, 올바른 삶의 질의 향상을 위해 문화예술로 저희가 드리는 거고요. 교육사업은 문화예술을 처음 접한 사람들이 이제 호기심을 가지고 어떤 것이 있을까라고 해서 저희가 교육해주는 사업도 있고요. 거점 사업 같은 경우는 공간 사업이라고 해서 저희가 운영하는 고고드림 플랫폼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위탁을 받아서 청년 창업지원센터, 그리고 도시재생 마을 안에서 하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저희는 정말 꿈이 현실이 되는 곳, 네, 상상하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웃고 떠들고 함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던 학우들과 어, 제가 어려울 때 근로할 때 이제 만났던 선생님들인 것 같습니다. 스물한 살에 늦게 대학교를 들어가게 돼서 또래에 대한 고민과 그리고 그리움들이 있었는데, 그때 함께 공부했던 친구들이 같은 신앙인으로서 믿음으로 같이 성장하는 것이 제일 기억에 남고요. 교수님은 저희에게 진짜 뼈와 살이 되는 그런 말씀들과, 그리고 이제 교수님들께서 해주신 설교 말씀들, 그리고 목사님께서 예배 때 해주신 채플 말씀들, 그거 기억하면서 성장했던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고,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어른이라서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마지막에는 웃으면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고민 같이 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습들이 제일 기억에 남았습니다. 스무 살에 이제 직장을 먼저 다녔고, 스물한 살에 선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엑츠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엑츠에서 선교에 대한 막막함과 어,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했을 때 이제 저희 선교영어학과 교수님들께서 많은 것을 알려주셨고, 그리고 현장에서 선교사들이 어떤 모습으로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셨어가지고 선교에 대해서 조금 더 마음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사회 진출 전에 뭐 스펙, 자격증 이런 것들 말고 저는 사실 꿈을 가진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고민들이 정말 명확해지면 어, 앞으로 이제 일해야 되는 시간들이 많으니까 정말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마음을 준비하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 교육 상담학과 십육 학번 김민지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지금 서대문에 있는 장애인 복지관에서 사회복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기억에 남는 일이라고 하면은 저는 좀 두 개가 좀 기억이 많이 남는데, 첫 번째로는 좀 신앙수련회 경험이 좀 재미있었던 것 같고 의미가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좀 교수님들과 상담한 시간들이 특히 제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 같아요. 특히 또 저희가 사- 기독교 교육 상담학과다 보니까 안경순 교수님이랑 되게 상담을 자주 했었는데, 그때 되게 많이 대학교 시절에 그냥 되게 힘들 때도 많이 힘이 됐던 것 같고, 여러 가지로 되게 중심을 잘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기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교수님들 중에서는 음, 저는 아무래도 제가 또 기독교 교육 상담학과를 전공하면서 복수 전공으로 선교문화복지학과를 사회복지를 하다 보니까 같이 복수 전공을 했었는데, 좀 진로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사회복지 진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상담을 받은 거는 아무래도 선문복 교수님들한테, 특히 손신 교수님이나 하태선 교수님들한테 많이 여쭤봤던 것 같고, 그리고 뭔가 단순히 제 미래의 진로에 뭔가 심리적인 그냥 그런 좀 지원? 상담적인 상담 지원을 받으려면은 전 좀 안경순 교수님한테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사회에, 사회에 나가면은 되게 학교랑은 많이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좀 더 준비를 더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좀 후회가 있었어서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되 좀 대외적인 활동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물론 이것도 분야마다 다르고 진로, 어느 진로를 갈지 사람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사회복지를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보면은 어, 저는 장애 복지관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요즘 대부분 복지관에서는 어, 블라인드 테스트여서 학교를 아예 보진 않거든요. 성적도 웬만하면 안 보고. 그래서 저는 뭔가 되게 학교 생활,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뿐만 아니라 좀 봉사활동이나 아니면은 본, 본인들이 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좀 공모전 이런 데도 좀 많이 나가보고 사람들이랑 같이 스터디 모임도 학교 사람들이랑 같이 했으면 좋겠고 그런 좀 경험의 폭을 넓혔으면 좋겠다. 이게 저의 조언인 것 같습니다.